안녕하세요. 신비튜브의 신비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포켓몬 카드 열 팩 까기인데요. 제가 봉을 그 카드를 팩을 뜯는 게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서 제가 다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그 전에 말씀드릴 게 한 가지 있는데, 제가 원래 파란 책상이었잖아요. 근데 하얀 책상으로 바뀌었죠. 제가 다른 데로 가가지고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열 팩을 한번 까볼 건데요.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볼까요? 고고! 모부기, 이라몽, 질퍽이. 아, 그 전에 좋은 거는 여기다가 놓을 거예요. 골그루, 엠페르트, 아라리, 화강돌, 해몽돌, 버섯모, 플라이곤, V. 이것도 좋은 건가? 오뚜꾼, 치라치오, 불꽃숭이, 프로젤, 쉐이미, V. 가재장군, 골비람, 기기어르, 데코파르, 도롱마담. 이건 좀 신기한데? 진짜 나무에 걸려있는 것 같아. 타격귀, 비버니, 파치리스, 마그마의 용소, 네오라이스, V. 근데 나는 왜 자꾸 B, V만 나오는 거지? 삐삐, 브이젤, 캐스퐁, 포푸니람, 옐퐁, V. 이런 거 뭔지 모르겠다. 답상어둥, 비버니, 럭시오, 미나피, 마그마번, 마그마, 에레브, 골비람, 찌끄호르, 파이어. 이거 뭔가 홀로그램인데 그래도. 찌르꼬, 나시, 파치리스, 도롱마담, 하이퍼볼. 마지막에는 안 좋은 걸로. 제가 이렇게 다 깠는데 이게 총 몇 팩인지 알아요? 이게 열 팩이거든요. 삼십 팩이 아니라 너무 힘들게 구해가지고 열 팩밖에 못, 못 구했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총 열 팩을 구했는데 좋은 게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나 나왔어요. 엄청 특이하다. 그 중에서 제가 제일 각, 제일 좋, 케타로 제일 예쁘고 뭔가 좋은 걸로 말하면은 이건 것 같아요. 열풍. 얘도 물론 이거랑 똑같은 거지만 그림이 다르잖아요. 홀로그램이에요. 초점, 초점. 그래가지고 플라이곤, 플라이곤도 조, 좋긴 한데 저는 열풍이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렇게 깠는데 여기 요거 보이죠? 여기 위에 이 위에가 저는 이제 알았어요. 이거 노란색 뭔가 검은색 노란색이랑 섞인 부분은 좋은 거라고 알았고, 여기 여기에 또 노란색이 있잖아요. 그럼 이거는 뭐 뭔가 홀로그램 그런 거고, 이런 뭔가 검은색이랑 노란색이랑 섞인 거는 좋은 거로 제가 알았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. 구독, 좋아요는 꼭꼭. 안녕!